멜 반사 스킬에 대해 궁금해하셨던 여러가지 판정들을 모았습니다. 우선 브라이어의 궁극기를 우물에서 사용해 역관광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리신의 Q스킬과 벡스의 궁극기처럼 플레이어가 직접 눌러 날아가는 스킬은 날아갈 수 없습니다. 벡스의 Q스킬은 반사가 가능하고 E 스킬처럼 투사체가 존재한다면 반사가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벨코즈의 E 또한 반사가 가능하고 벨코즈의 궁극기, 세트의 W, 아우솔의 궁극기, 워윅의 궁극기, 일라오이의 E 스킬, 리산드라의 궁극기, 모데카이저의 진실의 방은 반사가 불가능합니다. 럭스의 궁극기는 반사가 불가능하지만 W는 반사가 가능하며 멜의 아군에게 쉴드를 부여합니다. 샤코의 박스는 반사가 되지 않으며 오리아나의 구체는 반사가 불가능하지만 공의 경로를 가로막는 것이 가능합니다. 아지르의 궁극기도 가로막으며 자야의 Q스킬은 반사하지만 WI는 가로막습니다. 리신이 찬 대상을 반사할 순 없습니다. 트위치의 W는 반사가 가능하며 카타리나의 궁극기는 W 지속시간에만 반사합니다. 우르곳의 사슬은 반사하지만 끌어오진 않으며 신드라의 QI는 반사가 안되지만 궁은 반사되고 놀랍게도 딩거의 포탑과 E와 W도 반사가 됩니다.